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요리문답 구문입니다. 오늘은 창조의 일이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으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창조, 그 섭리를 얘기할 때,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작정의 실행을 얘기할 때 창조와 섭리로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작정, 하나님의 계획에는 창조가 있고 섭리가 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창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창조의 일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이 창조의 이야기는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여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창조의 일은 무엇이냐? 무로부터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신 것이다. 그래서 그의 능력을 말씀으로 6일 동안 만드시고 모든 것이 매우 좋았다. 여러분, 창세기 보면 잘 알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마지막 날에 매우 좋았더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소요리문답 구문에서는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창조란 무엇인가? 이 작정의 실행에 창조와 섭리가 있는데, 이 창조는 말 그대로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어떻게 만들었냐? 원래 있던 세상을 개조해서 만들었다 이런 것도 아니고, 아니면은 세상을 만들었지만 다시 만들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원래 평행세계가 예전에 존재했고 새로운 세계를 또 만들었다 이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무로부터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온 세계를 무, 아무것도 없는 nothing에서 무언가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존재하는. 사실 이거는 하나님만이 가능하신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무언가를 만들고 창조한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하지만 사람이 얘기하는 창조는 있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어요. 예를 들면은 사람은 가지고 있는 어떠한 도구나 물건을 가지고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죠. 나무를 가지고 의자를 만든다든지 젓가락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만들거나, 사람은 가지고 있는 어떠한 도구를 활용해서 있는 어떠한 것을 사용해서 무언가를 만들죠. 예를 들면 연필로 그림을 그린다든지 저처럼 그런 식으로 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창조를 철저히 자신의 계획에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 그냥 만들고 싶으니까 만들어야지, 그냥 심심하니까 세상에나 만들어볼까 하고 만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창조가 작정이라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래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철저하게 계획을 하고 철저하게 만드신 겁니다. 그 계획에 따라 실행된 것이 창조의 일이다 라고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창조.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세상을 창조하셨을까요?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 뭔가 필요하니까 만들었겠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발명하거나 만드는 이유는 필요해서예요. 우리가 기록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펜 같은 걸, 연필 같은 걸 만들게 되고, 뭔가 음식을 썩지 않게 보관하기 위해서 냉장고 같은 음식 가전제품을 발견하던 것처럼 우리는 무언가 창조할 때 필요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께서도 뭔가 필요하니까 만들었겠지. 하나님도 그러실 거다. 우리랑 동일하게 사람이 무언가를 만드는 이유와 동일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혼자 계시면 심심해서 그냥 혼자 만드셨다. 외로워서, 공허해서, 뭔가 텅 빈 공간을 무언가로 채우려고 세상을 만드셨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장난감처럼 만들고 마치 약간 심즈 같은 그런 타이쿤 게임 같은 걸 하는 것처럼 세상을 만들어 놓고, 아, 내가 이 애들 재밌게 가지고 놀아볼까? 하는 장난감처럼 세상을 만들어서 가지고 놀기 위해 만들었다고 상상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러나 성경의 입장은 다릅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성경은 아까 제가 앞에서 창조의 일이 일어나려면 작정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 창조와 섭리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창조 역시 하나님의 작정의 일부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하여 한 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이유입니다.
이 목적, 이 창조의 목적은 이 작정의 목적과 동일합니다. 이 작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셨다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창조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창조를 했다라고 우리는 알아야 돼요. 섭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10, 10, 11, 12 이때 섭리를 배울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신 것도 섭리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모든 것이 매우 좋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삼위일체이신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께서 함께 의논하고 고민해서 만드신 이 세상이 너무나 좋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나타난 증거가 됩니다. 이 좋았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세상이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뭘 좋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은 완전히 잘못 돌아가는데 이것은 타락 이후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처음 에덴 동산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을 때는 정말 이것이 아름답고 좋고 엄청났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세상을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하늘을 보면 우리가 그 노을을 보면서도 아름다움을 느끼고, 엄청난 나이아가라 폭포를 보면서도 아름다움을 느끼고, 우리가 산 정상에 올라가서 바다를 보면서 막 그 전경의 아름다움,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고 좋았다라는 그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장 큰 표시이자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창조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것이었고, 이 영광을 위한 결과는 모든 것이 매우 좋았다. 이것은 에덴 동산은 정말 매우 좋았고, 물론 세상에 타락해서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스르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연 만물을 보면서 아름답다, 멋있다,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창조라는 것에 대해서 기독교 말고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만물은 처음부터 존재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물론과 범신론이 있는데요.
유물론은 물질 그 자체로 첫째고, 이것은 영원하고 마치 이제 원래부터 잠재적인 힘을 가졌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유물에서 시작되고 물질에서 시작되고 이 물질들이 알아서 성장하고 알아서 진화하며 살아간다, 존재해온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유물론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빅뱅으로 뭐 입자가 폭발하면서 우주가 형성되었다라는 것이 전형적인 유물론의 예시죠. 또 하나는 범신론입니다. 범신론. 범신론은 뭔가 에너지 같은 것, 에너지 같은 것이 세상을 지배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기, 막 기, 조화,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이 땅을 다스리던 힘의 기초고 모든 물질들은 그러한 힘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질보다는 영적인 세계, 이 이상 그 사후, 내세라고 하죠. 그런 내세의 세계가 이 땅의 세상을 좌지우지한다 라고 믿는 사람들이 이제 범신론자들입니다. 아마 신앙심이 더 있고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범신론의 범주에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얘기하고 E는 MC 스퀘어를 얘기했죠. 이거는 뭐 이과 친구들이라면 저보다 더 잘 알 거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 그러면서 예전에는 유물론과 범신론이 계속 부딪힐 것만 같았어요. 유물론과 범신론은 다른 범주인 것처럼 이해하고 유물론과 범신론은 하나가 되지 못할 것처럼. 근데 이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결국 이 두 가지 입장이 하나로 통일되어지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그런 기, 막 조화, 우주의 에너지 이런 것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아마 혼란스러워하는 이유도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유물론이든 범신론이든 한 가지 주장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것은 뭐냐? 만물의 근원과 실체가 에너지 혹은 물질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은 원래부터 존재했다라고 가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처음부터 이런 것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창조가 있을 수 있었다. 결국 유에서 유를 만들 수밖에 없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처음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러면 이 에너지는, 이 물질은 어디서 왔는가?
우리가 대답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들은 이걸 모른다고 답할 겁니다. 그 시작은 모른다. 그러나 언젠간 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 말고는 이에 대한 답을 줄 수 없죠. 이에 대한 반대 입장으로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했다 라고 보는 것이 기독교인들의 입장입니다. 무, 없는 것에서 유, 있는 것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즉 물질계, 에너지 이런 영역을 완전히 초월해서 계시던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무로부터 모든 것을. 원래 처음에 무언가가 존재했다라는 인식을 우리는 벗을 수가 없어요. 그 인식의 존재가 물질, 에너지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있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물질과 에너지를 그러면 처음에 누가 만들 수 있고 누가 이것을 보존케 할 수 있고 누가 이것을 유지할 수 있었는가? 성경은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만물이 존재한다라는 사실은 누구나 인정하는 완벽 불변의 진리죠. 그런데 양쪽 모두 결국은 믿음을 요구하고 있어요. 누가 이것을 만들었는가? 아니면은 원래부터 있었는가? 이 두 가지의 믿음 사이에서 결국 이것도 믿는 거고 결국 이것도 믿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많은 과학적인 증명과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만 결국은 그 근원까지는 다 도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어떤 것을 우리의 입장으로 할 것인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만물이 원래부터 존재했고 창조 같은 건 없다 라고 주장하는 무신론은 무신론적인 인생관과 가치관을 낳아요. 절대 진리가 없고 절대적인 가치가 없으며 그냥 무의미하게 아무 의미 없다 라고 생각할 뿐입니다. 인간도 어쩌다가 생긴 과정이기 때문에 굳이 무슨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도 없고 인생에 의미 있는 것들을 추구해야 할 이유도 없고 인간이 존엄하다 근거도 없고 도덕과 윤리 절대적인 근거도 없고 그냥 사람이란 존재는 다 그냥 바람처럼 왔다가 가버리는 허무한 존재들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생각들은 필연적으로 허무주의에 빠져요. 상대주의에도 빠지고요. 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모든 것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우연히 발생한 것이니까 그저 그냥 우리 먹을 거나 쾌락이나 추구하며 살다가 때가 되면 가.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창조론에 입각한 사람들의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만물이 존재하는 의미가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창조가 있고 그 창조의 결과로 만물이 있고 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고 하나님의 뜻이 곧 이 세상과 만물의 기준과 척도가 됩니다. 특히 인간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피조물을 통치할 대리 통치자로서 존재하도록 했어요. 우리가 다음 주 신문에서 배울 겁니다. 특별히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에 더욱 깊은 의미를 두고 있고요. 인류 사회의 도덕적, 윤리적, 그리고 인간들끼리 그냥 잘해보고자 하는 그런 편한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원하신 뜻대로, 영원하신 그 뜻대로 우리가 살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계명에서 비롯된 가치와 방향성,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목적과 방향성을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그 기준에 따라서 겸손하고 기쁨으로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살아가는 삶의 이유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창조의 일이란 무엇입니까? 이 창조를 믿는 것이 그냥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어차피 두 개 다 똑같은 믿음이라면 저는 창조의 일을 믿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를 더 정확하게 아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창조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매우 좋은 세상을 만들었다는 것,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드시고 무로부터 만들었다는 것, 이것을 믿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